네, 앞 시간 Vue 소개에 이어서 강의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PWA 기반 single page app을 제작하기 위해 화면 앞단 라이브러리 Vue를 소개한다고 되어 있는데요. 네, 여기서 갑자기 PWA라는 용어가 나와서 좀 궁금하실 텐데 다른 건 아니고 전반적인 수업 컨텐츠 자체가 패스트 캠퍼스에서 진행했던 프론트엔드 web app 캠프 강의 자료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. 패스트 캠퍼스 강의 자체도 입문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. 처음 frontend를 입문하신 분들께 정말 Angular, React 등 여러 가지 framework들이 있지만 어떤 것들을 소개해드릴까 고민하다가 진입장벽이나 learning curve가 낮은 Vue를 선택해서 소개해드렸고 또 같이 앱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여기서 PWA란 Progressive Web App의 약자로 최신 웹 개발 패러다임을 의미하는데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참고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로 Vue로 화면을 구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개념을 학습하고 샘플을 활용하여 코드를 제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제 전체적인 강의 흐름이 이론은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작한 코드, 그러니까 제가 제작해놓고 미리 준비해놓은 코드를 중심으로 바로바로 그 이해한 부분들을 다시 학습하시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저도 처음에 프로그래밍에 입문해서 본격적으로 학습을 할 때 코드스쿨이나 코드카데미 같은 온라인 학습 매체를 많이 활용했었는데요. 그 학습 방식이 효과적이라고 판단해서 저도 같은 방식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Vue의 주요 구성 요소, component, router, resource, template 순으로 학습하실 텐데 이 부분 역시 전반적으로 정말 어떤 페이지를 만들 때 Vue로 세부적인 것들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화면의 뼈대, 레이아웃 같은 거는 먼저 잡아놓고 그렇게 하고 나서 세부적인 뭐 컨트롤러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면에 대한 제어는 추가적으로 개인적으로 학습하시면서 web app을 구현해 나갈 수 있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.